네, 안녕하세요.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, 멍입니다. 금일은 이제 3월의 마지막 주가 시작되는 3월 29일이고요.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금일 시장, 미국을 중심으로 한 이 글로벌 경기 회복 기대감에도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지속되고 또 이 코로나19 경제 이 재봉쇄 우려 등이 부담으로 작용을 하면서 이 코스피 지수는 또 사흘 만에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특히나 기관이 7,100억 원 넘게 이제 순매도하면서 지수 하락을 이끌었는데요. 다행히도 이 글로벌 주요 경제 지표라든가 미국의 이 대규모 인프라 투자 및 증세안 공개를 앞두고 이 관망세가 짙어진 가운데 또 장중 매도세를 지속하던 외국인이 장후반 이 순매수로 돌아서면서 낙폭을 제한하면서 0.16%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코스닥 시장도 마찬가지로 이와 같은 사유로 외국인 기관 순매도가 나오면서 마이너스 0.27% 하락하면서 금일 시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어떠한 섹터들의 이슈들이 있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오늘 건설기계 그리고 철강 관련 섹터인데요. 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오는 31일 이 펜실베니아주 피츠버그를 방문해서 이 대국민 연설을 하고 인프라 투자 계획을 밝힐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번 인프라 투자는 3조 달러 수준으로 예상되고 있고요. 이 도로, 다리 건설과 같은 교통시설 보강에 더해 이 재생에너지와 또 5세대 이동통신 등 이 미래 인프라에 투자하는 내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와 관련해서 이제 미국 시장에서는 이 공공 인프라 투자와 관련해서 미국의 중장비 제조업체인 캐터필러, 또 이 철강업체인 US 스틸 등에 주목을 하고 있다고 나오면서 금일 우리나라 건설기계 이 철강 관련 섹터들도 오늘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다음은 계속 요새 지속적으로 올해 들어서 계속 나왔던 섹터죠. 조선, 또 기아 관련된 조선 기자재 섹터인데요. 메리츠증권이 보고서를 통해서 이 최근에 좌초된 이 에버그린의 에버기븐호가 2018년 일본 이마바리 조선에서 6척의 이 시리즈선으로 건조됐다고 밝혔고요. 이 사고 조사의 결과에 따라서 건조사에 대한 이 기술 우려를 야기할 개연성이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. 또한 이 최근 국내 조선업계의 이 컨테이너 수주 독식과 관련해서 이 중국은 이 건조한 이 대형 컨테이너선의 이 잦은 기술 문제로 후보에서 이 탈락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이 나왔고요. 시향 회복 초입기에 이 선주들의 건조사 선정 기준이 이 성과가 아닌 이 기술로 옮겨가면서 이 국내 업계의 이 수주 경쟁력 상승을 초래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. 이와 같은 소식에 금일 조선 기자재 테마 섹터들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다음은 영상 콘텐츠 테마 섹터인데요. 이 디즈니 플러스가 이 하반기부터 이 국내 서비스에 들어갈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최근 루크강 이 월트 디즈니 컴퍼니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이 총괄 사장은 이 한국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 구체적인 시점은 밝히기 어렵지만 올해 나온다고 밝힌 바 있고요. 이 업계 관계자들도 출시를 명확하게 밝히지 않은 건 이 기대감을 높이려는 전략 같다고 밝혔고요. 늦어도 하반기엔 선보일 것이라고 언급을 하면서 금일 영상 콘텐츠 테마 섹터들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다음은 이제 황사 미세먼지 관련주인데요. 이 제주를 제외한 이 전국의 이 황사 위기경보 주의 발령 소식에 금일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희토류 관련 섹터들 같은 경우에는 중국 자연자원부가 이 인공위성 사진을 활용해서 이 희토류 등 전략적 광물 불법 채굴 등을 감시하고 이 처벌하겠다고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를 위해 이 중국 지방 정부의 자원 규제 담당 부서에는 위성, 또 5G 통신망, 인공지능, 이 드론 등 다양한 기술을 활용해서 이 법 집행 적시성과 또 정확성을 높이라고 주문한 것으로 전해지면서 금일 또 희토류 관련주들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윤석열 전 검찰총장 관련주인데요. 지지율 첫 30%에 또 진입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정치 테마주로서 금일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러면 내일은 어떠한 일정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내일은 기아차가 이 온라인 월드 프리미어 행사를 통해서 이 기아차 최초의 전용 전기차인 EV6의 실물과 가격 등을 공개할 예정입니다. 이후에 4월 초부터 또 온라인 사전 계약에 돌입할 것으로 알려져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요. 또한 내일은 이 한국앤컴퍼니 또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의 주주총회가 내일 또 진행될 예정입니다. 이번 주총에서는 이 사외이사 선임을 두고 이 최대 주주인 막내 조현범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사장과 이 장녀 장남인 조희경 이사장, 조현식 부회장 측의 이 표 대결이 진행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요.
마지막으로 특정경제 이 범죄 가중처벌법상 횡령, 배임, 사기, 또 자본시장법 위반, 외국환 거래법 위반 등 혐의로 구속 기소된 이 최신원 SK네트웍스 회장의 첫 공판 준비 기일이 또 내일 열릴 예정이라는 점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. 그러면 금일은 어떠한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수앱 지스인데요. 이 코로나19 이 러시아 백신과 관련해서 시생산을 위한 기술 이전 개시 소식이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수앱 지수는 이 러시아 백신 생산을 위해 그동안 지엘라파 및 이 한국 코로스와 또 긴밀한 협의를 계속 진행 중에 있고요. 지난달에는 러시아 경영진이 이수앱지스의 공장을 또 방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 같은 소식에 이수앱지스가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. 아울러 또 한국 코로스에 이 투자를 진행한 이트론과 EID, 또 계열사인 이하전기와 또 스푸트니크 V, 이 코로나19 백신 한국 생산 이 컨소시엄 업체인 바이넥스가 금일 또 시장에서 부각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는 이 아마존 이 코리아 마케팅 서비스 파트너사로 선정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를 통해 이 아마존 입점에 필요한 교육이라든가 시장 조사, 입점, 제품 리스팅 최적화, 또 광고 캠페인 운영뿐만 아니라 이 매출 확대를 위한 이 광고 운영까지 종합적인 마케팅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인 것으로 나오면서 금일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캐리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지난 25일이었죠. 이 베이징에서 열린 2021 아시아 태평양 이 OTT IPTV 대회 기간 중에 이 왕기 캐리소프트 중국 법인장과 또 가오웨이 빅첸스 대표가 이 콘텐츠 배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에 이 캐리소프트는 중국 전 지역 80%에 달하는 주요 도시와 23개 성 IPTV 사업자의 이 콘텐츠를 공급하는 이 중국 기업 빅첸스를 통해서 캐리와 친구들 단독 VOD 채널을 순차적으로 개설할 예정인 것으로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금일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극동유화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지지율 첫 30%에 진입했다는 소식 속에 시장에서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금일 24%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마찬가지로 윤석열 전 검찰총장 테마 관련주인 덕성도 오늘 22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
대연미디어 영상 콘텐츠 테마 상승 속에 또 용갑 합체 이 트레일러 영상의 인기 소식에 금일 22% 넘게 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화성밸브 또한 윤석열 전 검찰총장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금일 20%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인하정공 같은 경우에는 이 수혜주 운하 사태 속에 이 국내 조선업계의 기술적 우위가 부각이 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이 조선 기자재 테마 섹터들도 상승을 했는데요. 이에 따라서 인하정공 금일 18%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제이준 코스메틱 감사의견 적정 감사 보고서를 제출했다는 소식에 마찬가지로 18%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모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 이 전 검찰총장 관련된 소식으로 이 자회사인 모베이스전자가 윤석열 전 검찰총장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동반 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금일 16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서연 마찬가지로 윤석열 전 검찰총장 관련주로 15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한일시멘트, 이 시멘트 업황 이 회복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한일 금일 14%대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바이넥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러시아 이 백신과 관련된 이 한국 생산 컨소시엄 업체가 시장에서 또 부각이 되면서 금일 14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여기선 누락이 되었지만 오리엔트정공, 이재명 경기도지사 테마 섹터이죠. 금일 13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오리엔탈정공 같은 경우에는 오늘 조선 기자재 또 테마들이 상승을 하면서 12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모베이스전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윤석열 전 검찰총장 관련주로서 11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동국제강, 미국 바이든 대통령의 3조 달러 규모의 인프라 투자 발표 예정 소식 속에 오늘 철강 테마 섹터들도 상승을 하면서 동국제강 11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알로이스 같은 경우에는 디즈니 플러스가 이 하반기 국내 서비스 예정 소식 속에 이 안드로이드 OTT 박스 사업을 영위한 사실이 부각이 되면서 금일 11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썸에이지 모바일 신작인 데카론 M의 이 흥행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마찬가지로 11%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같은 경우에는 뭐 지난주에 지속적으로 나왔던 소식이었었죠. 금일 영상 콘텐츠 테마 상승 속에 이 420억 원 규모의 넥스턴 인수자금 조기 납입 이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10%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수산중공업 마찬가지로 오늘 건설기계 테마 섹터들이 상승을 하면서 금일 10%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
또 철강 테마 섹터인 KG동부제철 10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건설기계 테마인 두산 인프라코어 또 마찬가지로 철강 테마인 휴스틸도 앞서 말씀드린 미국 바이든 대통령의 인프라 투자 발표 예정 소식에 9%씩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롯데칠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나금융투자에서 레포트가 나왔는데요. 1분기에 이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각각 5,143억 원, 241억 원을 기록해서 컨센서스를 상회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. 이 음료 매출은 전년 역기저에 기인을 해서 이 매출 감소가 불가피할 것으로 이제 보이지만요. 이 물류 효율화 등 이 비용 절감에 기인해서 이 손익은 전년 수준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. 이 아울러 또 정부의 이 주류 규제 완화 정책에 대해 가장 큰 수혜가 기대된다고 밝혔고요. 지난해 맥주 가동률은 약 20%에 불과했으나 올해는 이 OEM 및 또 음료 생산을 통한 유의미한 이 가동률 상승이 예상된다고 밝히면서 금일 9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에이텍틴 같은 경우에도 이재명 경기도지사 관련주 있죠. 금일 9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철강 테마인 한국철강 9%대 상승을 했고요. 조선기자재 테마 섹터인 삼영 ENC 오늘 9% 상승을 하면서 금일 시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러면 시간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아스타인데요. 장마감 이후에 이 미생물 동정장비 중국 식약처에서 이 판매 허가를 승인을 받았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. 이에 따라서 시간에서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이 오리엔트정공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또 감사 보고서 제출 공시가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시간에서 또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핸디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임원 주요 주주 이 특정 증권의 이 소유 주식수 변동과 관련된 전자공시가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이 오리엔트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 계열사 이 오리엔트 정공이 이 감사 보고서를 제출했다는 공시 속에 시간에서 마찬가지로 9% 넘게 강세를 보여주었습니다. JW생명과학 장마감 이후에 보통주 35만 주 규모의 이 자사주 취득 결정 공시가 나오면서 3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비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또 감사보고서 제출 공시가 나오면서 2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에이치엘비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 신규 지분 취득을 통한 이 기업가치 극대화 목적으로 주식을 신규 취득했다라는 결정 공시가 나오면서 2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
오리엔탈 정공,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수에즈 운하 사태 속에 국내 이 조선업계 기술적 우위가 부각이 되면서 금일 정규장에서 12% 넘게 상승을 했는데요. 시간에서도 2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윤석열 전 검찰총장 관련주로서 정규장에서 15% 넘게 상승한 서연, 시간에서 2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마찬가지로 윤석열 전 검찰총장 관련주인 서연탑 메탈도 시간에서 2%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JW홀딩스 장마감 이후에 보통주 150만 주 규모의 자사주 취득 결정 공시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1% 넘게 상승을 하면서 금일 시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제 아무쪼록 3월도 한 이틀이 남았습니다. 3월 한 달 동안 상당히 어떻게 보면 지수상으로 보면 상당히 좀 박스권에서 갇혀서 좀 움직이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렇게 3월 달에는 테마 섹터들 또 아니면 주요 수급이 몰리는 섹터들이 아닌 이상은 그렇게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인 한 달이었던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남은 이틀 동안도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마무리 잘 하시고 또 4월 달에 여러분들 또 계획 세우신 또 그리고 또 원칙적인 매매들 하시면서 준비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. 아무쪼록 금일 하루도 여러분들 매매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고요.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또 내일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